고객님들, 여기 주목해주세요. 빅사이즈, 이제 숨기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신 핏 완성입니다. 예쁜 원피스, 빅사이즈는 그림의 떡 같으셨나요? 꽉 끼는 옷 때문에 불편하시고 자신감이 떨어지셨나요? 이제 그 고민 포플러앤씨 스마트 벨트 원피스 빅사이즈가 시원하게 해결해드립니다. 이 원피스는 빅사이즈 여성을 위한 특별한 디자인입니다. 넉넉함은 물론 놀랍도록 슬림한 핏을 연출합니다. 신축성이 좋은 폴리 혼방 소재로 하루 종일 편안하게 활동하실 수 있습니다. 허리벨트 디자인으로 체형 보정 효과까지 있습니다. 봄, 가을 내내 고객님의 스타일과 편안함을 동시에 책임져 드릴 겁니다. 실제 후기를 보세요. 빅사이즈도 이렇게 예쁜 핏이라니 놀라워요. 벨트 덕분에 허리도 날씬해 보여요. 소재가 부드럽고 편해서 매일 입고 싶어요. 라는 극찬이 쏟아집니다. 편안함과 스타일, 이제 포기하지 마세요. 포플러앤씨 스마트 벨트 원피스가 바로 정답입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